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laughs> 날씨가 흐려요. 그런데 저는 왜 이렇게 좋을까요? <laughs> 너무 뜨거운 해에 그동안 몸도 마음도 좀 지쳤기 때문에 그런가 봅니다. 선선하고 정말 일하기 딱 좋은 오늘 날씨입니다. 아침 또는 새벽에 정말 이불을 저절로 끌어다가 담아서 <laughs> 그냥 몸을 감싸고 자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어찌나 간사한지 엊그제만 해도 더워 더워 하더니 오늘은 또 춥다고 난립니다. <laughs> 체온 관리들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제가 요거 지금 요 분이 서인경 선생님 화분이죠. 무광으로 요렇게 반달 모양으로요. 그런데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사이즈가 제법 되는 분이고요. 이제 디자인 면이나 색감 면이나 뭐 여러 가지가 조금씩 틀리게 해서 요렇게 제가 원하던 무광입니다. 코사지도 잔잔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나비도 이렇게 사랑사랑합니다. 그래서 요 지금 서인경 선생님 분 많이 나갔습니다. 나가고 지금 뭐 두 점밖에, 요거까지 해서 두 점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많이 남아있진 않고요. 자, 제가 심지는 않았고요. 분이 많으면 저도 그냥 푹푹 심어가지고 할 텐데, 심어놓고 나면 꼭 그 분으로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식물들이 너무 아야아야 할 것 같아서 요렇게 요거 웨딩 찔레입니다. 웨딩 찔레가요, 보통 5월, 6월 그때 나와서 늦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저희 집에요 이거 군락으로 심어놨거든요. 그런데요 정말 정말 지금 요거는 농장에서 나와서 꽃밥이 요렇게 얇잖아요. 왜 웨딩 찔레라고 했는지 요 꽃을 보니까 결혼하고 싶지 않으세요? <laughs> 저는 결혼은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은 없지만 그 신부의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름도 그래서 웨딩 찔레라고 붙은 것 같아요. 요렇게 제가 지금 요렇게 그 다육이는 아직도 지금 오리무중입니다. <laughs> 서서히 물은 들어주고 있지만 워낙 여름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다육이가 지금 이쁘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요렇게 지금 꽃으로 디피를 하는데, 요 웨딩 찔레를 요렇게 갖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다른 그 야생화 집에서 제가 구해 갖고 온 거예요. 너무 꽃밥도 좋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몇 포트 구해왔는데 꽃만 봐도 싱그럽잖아요. 저희 집에 이 그 웨딩찔레 군락으로 심어서 있는데 해마다 지가 알아서 월동해주고 뭐 별도로 제가 하는 거 없습니다. 봄에, 이른 봄에 꽃이 피기 전에 제가 한번 그 이제 몰약을 전체적으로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한여름에 이제 꽃이 다 지고 나면, 저는 11월 말 정도 됐을 때 또 한번 영양제를 듬뿍 줍니다. 사실은. 그리고 보통 때는 몰약을 한 번씩 주죠. 집에 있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꽃이 마디고, 지금 요거는 농장에서 나와서 꽃이 여리여리 하잖아요. 근데 집에 있는 거는 아주 마뎌요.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사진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다행히도 작은 빌라지만 앞에 노지 테라스 같이 되어 있는 데가 있어서 저는 그 나무가 한 20, 그 전에 30그루였는데요. 제가 너무 관리하기가 힘들어서요. 저랑 동고동락 해가지고 뭐 백화등도 15년 이상 된 아이들이 진짜 멋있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나무가 거의 한 20그루 정도, 한 30그루에서 10그루 정도 그 이제 저희 그 근린공원에 기증을 했고요. 나머지는 제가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잘 자라고요. 인동초도 잘 자라고 있고 뭐 이제 월동하는 아이들을 위주로 바꿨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그 웨딩찔레입니다. 웨딩찔레가 정말 정말 그 진짜 월동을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 추운 곳이나 뭐 더운 곳이나 할 것 없이 정말. 그리고 꽃도 마디게 자라더라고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요렇게 느낌 괜찮으시죠? <laughs> 저도 요렇게 오늘 이제 제가 파는 화분들 중에 하나씩 요렇게 제가 한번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선 베고, 그리고 그 양이 좀 많은 것들은 또 느닷없는 이벤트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냥 선물로 보내죠. 저한테 제 거 풀 시청해 주시고 또 댓글도 꾸준히 남겨주시는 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느닷없이 선물 보냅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제 그 채널들 너무 사랑해 주시고 또 시간 내셔 가지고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보면 알아요. 꾸준히 들어오시는 분들이 누구누군지 보면 알기 때문에 느닷없는 제 마음의 이벤트를 한 번씩 제가 합니다. 그럴 때 기뻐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요렇게 서인경 선생님 반달 화분 요렇게 반달처럼 생겼죠? 그래서 제가 요렇게 지금 요게 전체 디자인들이 요렇게 뒷모습은 요래요. 뒷모습은 요렇고요. 여기는 지금 요렇게 빼보시면 사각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지금 판매가가 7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 사이즈가 작은 편이 아니고요. 요거 지금 보시면 알겠죠? 포토 하나가 그냥 다 들어갑니다. 요렇게요. 요렇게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떤 걸 심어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 나무류로 요렇게 자라는 애들은요, 나중에 다 꽃이 지고 나면 잘라주시면요, 이 목대가 마뎌지고 아주 멋져집니다. 집에 있는 아이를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늘어지게 키워도 되지만 이게 줄기가 계속 뻗잖아요. 그래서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지만 늘어진 거 별로 치렁치렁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커팅 커팅 잘라주세요. 그러면 요 목대가 아주 굵어집니다. 집에 있는 백화등도 찔레도 그 다음에 뭐 인동초도 라일락도 또 그 개불나무, 이름이 특이하죠. 개불나무인데 꽃이 그렇게 예뻐요. 그리고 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기 조팝, 그 공주조팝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서 자라니까요. 목대가 정말 굵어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선 베고 있고요. 자, 요것도 서인경 선생님 소분으로 제가 지난번에 그, 저기 뭐지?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플라멩고 제가 심어가지고 작품처럼 여러분들한테 선 배드렸죠? 그거 보여드리자마자 <laughs> 한 분이 업어 가셨습니다. 요거 지금 그 묵은 왕거미 바이솔을 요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요렇게 늘어지게, 요번에 제가 이걸 그 5개, 그래서 하나 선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선배서 판매를 했죠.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요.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세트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다육이를 심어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또 요 그 바이솔을 요렇게 작품처럼 그냥 한두 포토는 요렇게 작품처럼 늘상 큰 화분에다가 심는 것보다 요렇게 작품처럼 심어서요, 큰 화분 옆에다가 DP를 해 놓으시잖아요. 그럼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바이솔이 좋은 점들은 뭐 굳이 제가 설명 안 해도 되죠. 자구를 많이 번식해서 요렇게 조금 늘어지게 심으셔도 되고요. 요거는 스타샤인, 지난번에 제가 그 군화 신발에다가 심어서 보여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군화가 팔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laughs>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 지금 요렇게 보면 요렇게 나와 있는데 요것도 지금 판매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완판입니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요거는 거금을 주고 샀기 때문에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또 서인경 선생님 소분에다가 이렇게 DP를 했는데요. 다육이는 크게 안 심는 거 아시죠, 여러분? 크게 심으면 너무 크게 크면서 뽀대가 없습니다. 정말로 폼이 안 나요. 폼으로 살고 폼으로 죽고 <laughs> 그런다고 하잖아요. 폼이 좀 나야 다육이는 이쁩니다. 바이솔도 무조건 큰 데다 심어서 대작처럼 있는 것도 좋지만 요렇게 작게 심는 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셔가지고 흙놀이 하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느낌 괜찮죠? 요 스타샤인은요, 요렇게 정말 이 핑크빛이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몸값이 조금 거해서 제가 아직은 뭐 이거를 그 판매용으로는 못 팔고, 또 이거는 나오는 데가 요 꽃바람 사장님네서 제가 저도 구매를 한 겁니다. 사장님네는 특이하고 종자 귀한 애들이 많죠. 그래서 좀 기존에 있는 게 좀 식상하신 분들은 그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또 흙놀이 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느낌 괜찮죠, 여러분? 저는 또 오늘 일상으로 돌아가서 제 일상은 지금 이제 열심히 <laughs> 택배를 싸야 되겠죠. 택배 싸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잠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가 또 이렇게 선 뵙니다. 요번 화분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금요일입니다. 불금이죠. 넉넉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하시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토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